시작해봐요. 자, 삼십이 번 보시면 지금 삼 차 함수하고 삼 차 함수네. 둘 다 삼 차 함수네. 자, 여기에 대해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서로 같을 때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시오. 얘들아, 무조건 넓이가 서로 같을 때 란 말을 들으면 우리 지난 시간에 마지막 문제 그냥 띡띡 동그라미 두 개 쳐놓고 얼마야? 영 이렇게 했던 문제 기억하시면 되는데, 여기야, 여기, 여기, 여기. 요 얘기 나오면, 요 얘기 나오면 이건 직접 계산하라는 문제일 가능성이 되게 낮아요. 그치? 그리고 너희가 이 넓이가 같은 거를 어떻게든 만약 계산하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 계속 여기가 신경 쓰일 거야. 맞아, 안 맞아? 요 교점 신경 쓰이잖아. 이걸 찾는다, 안 찾는다? 이거 찾으라는 문제 의도가 아니란 말이지. 절대 이거 아니야. 그럼 어떻게 했단 소리야? 그냥, 그냥 자, 색깔 구분해줄게. 요거 파랑이, 그치? 그래서 파랑이에서 요거 노랑이, 노랑이를 뭐예요? 빼요. 뺀 함수를 적분하세요. 어디서부터? 끝과 끝에서 영과 일까지. 요거 정적분 때리면 여기랑 여기랑 면적이 같으니까 이건 결국엔 뭐랑 똑같다? 영이 된다. 요거밖에 없어. 됐어? 그러니까 아직도 왜 이렇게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. 그거는 반드시 쌤하고 다시 한번 얘기를 해서 마무리 지어 놓으셔야 돼. 근데 일단 이게 됐으면 요거 가지고 이제 계산하시면은 돼. 그럼 문제. 쌤 이거 했는데 계산이 안 돼서 계산을 도와달라. 그럼 계산 같이 해줄게. 계산 가봐요. 왜 말이 없어? 그럼 계산은 아니었던 거야. 요 지점에서는 끝냅니다. 그러면은 알겠지? 자, 넘어갈게.